찬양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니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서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칠 절 팔 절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이 본문은 사람들 모두가 무엇인가를 심고 또 거두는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다 열매를 맺는 자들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무엇인가를 다 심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어. 나는 아무것도 심지 않았기 때문에 난 아무것도 거둘 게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어, 그러나 성경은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는 것도 뭔가를 심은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달란트 그 비유를 보게 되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는 자꾸 충성된 종이라 그렇게 일컬음을 받게 되죠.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고 그리고 결산할 때나 그것을 다시 가지고 온 그 한 달란트 받은 자를 향하여서 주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 악한 열매를 맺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우두커니 그냥 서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난 아무것도 심지 않았기에 아무것도 거둘 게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무엇이든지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는 이 말씀은 누구나가 다 뭔가를 심고 있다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악한 씨를 뿌리고 악한 열매를 거두는 그런 과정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크게 두 가지 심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에도 잠깐 살펴보았듯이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 그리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가 있다. 그리고 그 구체적 열매가 오 장에서 드러나고 있죠. 성령의 열매와 육체의 그 일로 그렇게 구분되어져서 열매를 맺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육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성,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의 본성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었죠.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근데 이 주인 되려고 하는 것과 뭐가 맥을 같이 하고 있느냐면 우리 인간의 욕심과 맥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보게 되면 이 육체의 그 소욕을 따르, 따르는 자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냐면 욕심을 위해서 살아가죠. 그래서 성경에서도 얘기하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 욕심에 따라서 살아가도록 부추기는 것이 바로 육체의 그런 성향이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사망이라고 하는 재앙을 거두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육체를 위해서 심는 어떤 모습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군이라 불림을 받았던 다윗도 어, 욕심의 이끌림을 받아 심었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얼마나 큰 재앙을 거두게 됩니까? 어, 이루 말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재앙을 거두게 되어져요. 어, 그러나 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그런 삶 속에는 분명히 성령의 열매가 맺혀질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계속 이 육 장을 따라가다 보면 어, 계속해야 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구 절 십 절 마지막으로 함께 읽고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십 절 함께 읽어보죠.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장들에게 할지니라. 이 구 절에서 선을 행한다, 그 십 절에 착한 일을 한다, 이건 다 같은 맥락의 이야기죠. 착한 일은 우리말이고 선은 한문인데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런 심음의 과정이 낙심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포기하게 하는 그런 어, 상황이 전개되어지는데, 근데 포기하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이미 말씀드렸었죠. 포기하면 악을 심는 거죠. 포기하는 것 자체, 아무것도 안 하는 자체가 악을 심는 그런 과정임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악하고 게으른 그런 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했다면, 선을 행한다면, 그리고 착한 일을 한다면 끝까지 열매를 거둘 때까지 낙심하지 말고 해야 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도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낙심의 그런 그 중단의 케이스가 있다는 거죠. 시련이 올 때나 세상의 유혹이 올 때. 근데 이 구절의 말씀처럼 포기하지 말고 거둘 때까지 그 착한 선한 일을 해야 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시작과 함께 뭐 열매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열매의 과정까지, 이 결과까지 있게 될 것을 성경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을 위해서 꾸준히 심고 가꾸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처럼 오직 저희들은 성령을 위하여 저희들이 심는 자들 되어져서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주님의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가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대로 기도, 오늘은 특별히 우리 가정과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한 날입니다. 나라 민족과 북한 땅을 위해서 나라 민족 백성을 축복하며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의탁하고 이 새벽에 함께 나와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들을 축복하며 미얀마 스테이중시가 아프가니스탄의 고통을 긍휼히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그치시며 교전 순적히 이루어지도록 우리 합심 통성으로 기도하시다 개인 기도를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 속에